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팔 면 전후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 왕이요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벤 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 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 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에벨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은 여호수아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는 기억하는 것이다, 은혜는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장 말씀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말씀의 결론부에 해당하는 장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정복 전쟁을 한, 하나님의 전쟁, 거룩한 전쟁을 한 결과를 요약해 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함께 읽으셨던 십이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실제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음을 선언하는 마지막 장이기도 합니다. 어, 전체적인 여호수아 전체보다는 중간 정도이지만 이, 이 모든 정복 전쟁을 요약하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주는 장이 십이 장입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을 잘, 고대 근동 그 지역을 잘 살펴보면 어, 거기서 발견된 문서들도 보면 정복 기록, 정복 누구를 뭐 정복했다라는 기록들을 잘 살펴보면 일 인칭으로 이렇게 과장해서 기술되어집니다. 어떤 왕 때 훌륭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 다 정복했다. 그 왕을 높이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모세나 여호수아가 주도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삼 인칭 시점에서 사용하여서 그것을 승리를 기록함으로써 개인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함께 역사를 하셨, 특별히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면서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일 절에 보시면 아르논 골짜기, 그래서 모압과 아모리의 경계에 있었던 지역들을 설명해 줌으로써 어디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셨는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지금 현재 시점이 아닌 요단강 동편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정복했던 그 대표적인 두 국가였죠. 어, 아모리 족속의 시혼왕과 또 이 절에 나왔던 아모리 족속의 시혼왕, 사 절에 나오는 네, 바산왕 옥에 대해서 그리고 그 주변 일곱 족속에 대해서 이제 어, 정복전쟁 시작하기 전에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설명해 주고요. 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이제 서편으로 와서 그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여호수아와 함께 정복했던, 그래서 팔 절에 나온 대로 이제 일곱 족속, 네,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네, 그래서 총 일곱 개. 그 다음에 왕의 숫자는 네, 감사하게도 이십사 절의 마지막에 나오죠. 서른한 명의 왕을 정복했다라고 해서 그 정복전쟁의 이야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복전쟁이 단순한 이스라엘이 군사적인 승리를 했다, 우리가 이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이제 육 절에 나온 대로 네, 하나님의 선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 분배로 이제 넘어가서 나머지 어, 동편에서 두 개 반 지파에게 줬던 육 절에 나온 대로 이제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줬던 땅을 제외하고 그들은 동편에 살았고 나머지 족속들에게 새로 차지한 땅을 분배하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오늘 읽으셨던 십이 장 이 정복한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면서 땅의 소유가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실제적으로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 지명들을 통하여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모든 정복의 결과가 결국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시혼과 옥의 멸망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미 모세 때 주셨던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두 왕을 대표적으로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말씀해 주시고, 이후에 모세 이후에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의 또 정복을 통하여서 그 약속이 그 연속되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로 지도자가 바뀜에 따라서 어떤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이스라엘과 함께 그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단 서편의 정복과 함께 서른한 명의 왕의 이십사 절에 마지막 읽었던 서른한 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왕의 이름을 나열해주고 있는 것은 어찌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심으로 가나안 땅에 있었던 모든 그 기존에 있었던 통치의 질서들이 무너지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음을 선포하는 내용이다라고 말씀하시, 어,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을 나라들, 왕들의 이름을 나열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우리가 이렇게 이겼다라고 기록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 속에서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아무런 힘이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공동체는 이 역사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함으로써 그 기업과 또 안식을 누리는 삶으로 부름받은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그냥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역사 속의 한 가운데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세상에서 이름이 나타나고 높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라는 사실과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인천중앙교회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배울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단 동쪽에서 죽였던 왕이었던 아모리의 시혼과 바산의 옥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땅은 모세가 르우벤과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먼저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서쪽 가나안 땅을 오면서 그 땅을 정복하고 여호수아가 그 땅 남은 것들을 다 남은 지파에게 제비뽑기를 통하여 이제 분배하게 됩니다. 요단 서쪽에서 멸한 왕들은 모두 서른한 명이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영국에 니키 페그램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 여자분이 이렇게 늘 고백한다고 합니다. 나의 오늘은 언제나 이천십사 년 시월 십오일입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합니다. 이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병원 앞에서 넘어져서 전향성 기억 상실증이라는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이후로 그녀는 새로운 사실에 대한 기억을 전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가 지나면 전날의 일조차 떠오르지 않고 가족과의 추억도 자신의 생일도 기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하나가 있었는데 매일매일 메모를 기록하는 일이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쓴 기록을 통해서 아, 어제 무슨 일이 있었구나라는 걸 읽어보면서 전혀 기억에 남지 않지만 내가 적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며 삶을 이어갈 수 있었다라는 어, 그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이와 비슷한 위험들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수없이 경험했지만 삶의 풍랑과 어려움이 몰려오면 금세 두려움과 근심에 사로잡히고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것들이 저희들의 모습임을 이 예를 통하여 저희들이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릴 때 영적인 기억 상실증에 걸린 사람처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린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기억하라고 거듭 말씀해 주십니다. 기억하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으셨던 여호수아 십이 장도 마치 정복의 역사 가운 그 요약한 것처럼 보입니다. 크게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요단 동편에서 모세가 정복했던 두 왕과 또 요단 서편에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른한 명의 왕들의 이름이 나열되어지고 수많은 지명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깊은 영적 교훈이 담겨져 있는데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기억돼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요단 동편에서 정복한 왕들의 이야기를 먼저 육 절까지 언급하고, 이는 그냥 단순히 시간의 순서가 아님을 말씀하시죠. 여호수아서에서 모세와 여호수아의 그 같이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계신데, 그 뒷면에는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모세는 동편 땅을 정복해 두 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었고, 여호수아는 이제 서편 땅을 정복해 나머지 지파에게 제비뽑기를 통하여 분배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특정한 지도자에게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이끈 전쟁은 결국 하나님이 싸우신 전쟁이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는 바뀌었지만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분은 변치 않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까지 이어지는 요단 동편 땅의 경계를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언급해주고 있고요. 또 아르논 골짜기, 얍복강, 긴네롯 바다, 염해, 뭐 비스간 산기슭까지 구체적인 성경의 지명들이 등장하면서 그 지역이 어딘지는 저희들이 잘 상상은 되지 않지만 저희가 잘 아는 대로 뭐 대전, 대구, 부산 이렇게 딱 찍어주면 어딘지 확실히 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있는 가운데 어디 정확한 지명을 말씀해 주시면서 은혜라는 것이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약속의 성취임을 강조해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어디가 정확한 지명이 있듯이 오늘 이 정확한 지명들 여러 개를 나열하면서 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렇게 성취하셨다, 말씀대로 이루어주셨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혼왕, 옥왕의 이름을 다시 등장하는 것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기억하라는 것이죠. 두 왕 모두 출애굽에서 나온 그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최초의 승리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세대였죠. 첫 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고 이제 약속의 땅에 올라가면서 여호수아 그 세대가 경험했던 첫 번째 승리였다는 것이죠. 그들의 땅은 요단 동편 지파들에게 기업으로 주어졌고, 이는 이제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약속하신 안식의 땅이 실제로 부여되어진, 약속했던 땅을 이제 백성들에게 실제로 주신 첫 번째 사건이었습니다. 칠 절 이후에 나타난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에 정복한 이 왕들의 명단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여리고 왕부터 시작해서 서른한 명의 이름이 하나하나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명단을 잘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는 신앙의 고백들이란 명단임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신앙 고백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가 이러이러하게 승리하였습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무엇이냐면 이 명단 가운데서는요, 이 지명 가운데서는 여호수아서 본문에 직접 나오지 않은 성읍들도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낙이나 므깃도라는 것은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명단이 아니었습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질문하겠죠. 왜 굳이 왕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했을까?
왜 이렇게 이 새벽에 지명도 힘든데 왕의 이름까지도 특별히 서른한 명의 이름을 왜 기록했을까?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고 며칠 만에 원망하고 불평했을까요? 삼 일입니다. 삼 일. 삼 일 만에 그 땅에 가서 물이 없음을 보고 원망했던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넌 뒤에도 열두 개의 돌을 세워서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거죠. 후손들이 어, 이 돌이 무엇이에요? 부모님께 여쭤보면 이 돌이 무엇입니까? 보면 이 돌은 하나님 우리를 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던 은혜, 구원의 돌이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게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은혜를 잊으면 감사도 믿음도 사라짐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의 이 왕의 명단은 한마디로 은혜의 명단입니다. 이스라엘이 정복했던 서른한 명의 왕들의 이름이 기록된 것처럼 저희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의 항목들이 새겨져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병든 몸을 고쳐주셨던 은혜, 가정을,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우리 자녀들을 이끌어 주셨던 은혜, 눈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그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은혜의 이름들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기록하고 기억할 때 그 기억, 은혜의 기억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로 이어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의 은혜를 간증하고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하나하나 세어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나갈 때 우리의 원망은 사라지고 감사와 찬양이 흘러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를 붙드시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가나안 정복은 그냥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은혜였고 이스라엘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게 세우고 신앙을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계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전하시는 모두가 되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꼭 기억하시고 그 은혜가 또 그 믿음으로 또 말씀 가운데 거하며 나아갈 때 그 말씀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붙들어 주시는 능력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며 나아갈 때 나의 모든 문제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다 내어놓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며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감사가 넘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이 신앙의 유업을 물려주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인천중앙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매일매일 힘들고 어렵지만 버겁고 힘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오늘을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